이런 비법정 탐방로는 제대로 된 등산로가 아니기 때문에 위험할 뿐만 아니라
KBS 기자들의 재치 있는 이메일 아이디가 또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시한폭탄처럼 세입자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옥철입니다.
KPD가 KBS 기자들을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. 그 전에 먼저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보시죠.
뉴스 화면에 걸그룹 이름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더 친근하게 느껴진 것 같아요.
편하고 가깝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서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센스 있는 이메일을 가지신 두 기자님들을 저희 크PD가 직접 모셔봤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춘천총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유진 기자라고 합니다. 제 이메일은 뉴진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BS 기자 신지혜입니다. 제 이메일은 뉴진스에서 진스를 뺀 뉴입니다. 신씨니까요.
오늘 또 이렇게 두 분의 이제 이메일이 되게 비슷하게 느껴지는데요. 혹시 뉴진스로 정해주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?
연수원 동기들이나 친구들이나 뉴진스 유진스 이렇게 부르니까 너 뉴진스로 해라. 그래서 뉴진스로 하게 됐습니다.
팬이시거나 그러신 거 아니에요?
뉴진스 좋아합니다.
뉴진스 좋아하시나요?
네, 좋아합니다.
<laughs>
저는 제가 지었어요. 저는 최대한 짧게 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이메일 주소를 불러줄 일이 워낙 많으니까 바로 알아들을 수 있게. 근데 우리 유진 기자가 얘기한 대로 주변에서 많이들 지어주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그 이메일을 만드는 기간이 있어요. 그때 되면 모두가 다 조언을 해줘요. 뭐 남이 지어준 경우도 많긴 많아요.
그러면 이렇게 기자님들 사이에서 좀 회자되는 유명한 이메일이 좀 특별하게 있을까요?
박대기 선배,
아무래도 박대기
박대기 선배.
웨이팅 파.
<laughs> 너무 멋있으시죠?
그런데 사실 그 이메일의 시작이 박대기 선배라고 시작하는 시청자분들이 많으시지만 안양봉 국장 선배 있잖아요.
아, 네, 봤어요, 봤어요.
비비잖아요. 양봉업자는 벌을 키우니까. <laughs> 그런데 그런 국장급 선배들도 그렇게 지은 걸 보면 아주 오래전부터 그냥 그런 어떤 전통 아닌 전통이 있었던 것 같아요.
KBS만의 특별한 문화라는 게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졌었거든요. 그러면 나도 좀 이런 재미있는 이메일을 지어야 하는데 라는 부담감은 혹시 없으셨나요?
솔직히 말하면 있었어요.
아, 있으셨군요.
<laughs> 근데 아마 기자 직군에 있는 제 동기들도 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근데 이메일을 재밌게 만드는 거는 내가 부각되고 싶어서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엄청 각 잡고 기자가 나와가지고 리포팅을 하는데 그 밑에 이메일이 웃기면 약간 좀 재미가 느껴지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 시청자들한테도 좀 잠시나마 즐거움을 줄 수 있고, 제가 제보를 받을 때 보면 굉장히 특이한 KBS 이메일을 다 공유 걸어서 메일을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네.
그래서 기억하기 이메일이 확실히 좀 효용 가치가 있는 건 맞구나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.
그 선배께서 말씀하셨듯이 기억에 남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아, 이유진 기자님이시고 뉴진스 거길로 보내드리면 되죠? 이렇게 그렇게 기억을 되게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거에 좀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.
네.
저는 뉴스는 혼자 만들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언제든지 저희 KBS에 제보를 해주신다면 저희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살펴서 좋은 뉴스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늘 애정을 가지시고 저희한테 아픈 의견도 많이 주시고요. 그리고 길 가시다가 무슨 일이 있었다. KBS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는 그 제보를 단 한 건도 허투루 보지 않습니다. 언제나 여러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늘 감사합니다.
KBS 기자들의 별난 이메일 아이디 많이 많이 기억해 주세요.